주던 막걸리 한잔.
잘한다.
잘한다. 와.
나 진짜 지금 기권하면 안 돼요?
기권은 안 되지. 소중한 한 표를 행사해야 돼.
너무해. 어떡해.
자, 여러분 바로 투표하겠습니다.
이 자리에서 바로? 설마? 바로?
투표 번호는요, 여러분 보시기에 왼쪽 01번 강문경, 02번 김중연, 03번 한강입니다. 너무나도 힘든 결정이겠지만 투표 시작합니다. 01
6번.
떨려. 아, 나는 몰라. 난 이번 라운드에서 잘한 사람 뽑았어.
투표 마감하겠습니다. 패자 부활전 1조 추가 진출자는
6번.
12명의 연예인 판정단으로부터 무려 8표를 받은
너무 아프다.
8명, 8사람이 골랐대요?
축하드립니다. 강문경 축하합니다.
중현이 형이랑 한강 선수를 떨어진 거예요? 진짜 중현이.
진짜 2명 떨어지잖아.
자, 먼저 강문경 씨.
다시 한번 기회를 뭐 주신 거로 생각하고요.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자, 먼저 강문경 씨.
아, 우리 김중현도 잘하고 다 잘해. 노래 쩍쩍 붙잖아.
강문경 씨.
소리가.
그동안 현역가왕에서 정말 많은 것들을 보고 듣고 배우고 느꼈던 이 과정들이 정말 앞으로 열심히 활동하는 데 있어서 정말 좋은 자양분이 될 것 같아서 너무너무 행복했던 기억으로 남기도록 하겠습니다.
그동안 많은 경연 프로그램에 도전을 했는데요. 가장 아쉬운 프로그램으로 기억이 남을 것 같습니다.
아 싫어. 강이 형만 왔어도 우리 다 모이는 건데. 그러니까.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더 열심히 하는 가수 한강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파이팅! 너무 잘했어요. 진짜 응원할게. 팬이에요.
그동안 고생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애쓰셨어요. 고생했어요.